삼월 십구일 새벽기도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로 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마가복음 십삼 장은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누가복음 이십일 장과 같이 예루살렘 성전의 무너짐, 그리고 종말에 일어날 하늘의 징조들, 땅의 징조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내용들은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하신 말씀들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모든 내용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제 일어날 일들에 대하여 미리 말씀하신 것으로 보는 것이 옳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구약 성경의 예언을 다 이루시는 분으로, 그것을 십자가에서 성취하는 분으로 성경이 증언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일 절에 보면 예수님이 성전에서 나가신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성전에서 왜 나가실까요? 예수님은 지금 성전을 떠나고 계시고요. 제자들은 그 성전을, 예루살렘 성전을 붙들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 보게 됩니다. 여기 일 절과 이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제자는 뭐라고 말해요? 예루살렘 성전을 쌓은 이 돌들, 이 성전의 건물이 얼마나 괜찮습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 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너는 이 예루살렘 성전이 보기 좋고 괜찮고 그렇게 생각될지 모르지만 내가 말한다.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이 큰 건물들이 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한 겁니다. 예수님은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에 그 안에서 매매하는 장사꾼들을 다 내쫓으시는, 그러시면서 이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지 강도의 소굴이 아니라고 말씀했다는, 우리가 거기에서 찾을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의 눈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에요. 그러니까 떠나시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은 이 예루살렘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 아니라 그들이 지키고 보호해야 될 괜찮은 그러한 성전으로 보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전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면요. 먼저 이 성전이 지어지기 전에 광야에 성막이 있었습니다. 비씨 천오백 년경에 그랬죠. 모세가 있을 때. 그때에 광야의 성막은요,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성막이 뭐죠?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을 땅에 만들어 놓은 게 성막이거든요. 그렇게 <clears throat> 성막 그러한 시대가 있었다가요. 이제 그 뒤로부터 오백 년이 지난 비씨 천 년경에 이제 다윗과 솔로몬 시대가 와가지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솔로몬이 건축한 이 하나님의 성전이 우상이 가득한 성전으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결국 바벨론에게 망하고 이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폐허가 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포로 기간 중에 미래의 성전을 환상을 통해 보여주는 거죠. 에스겔서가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미래의 성전의 환상은 결국 누구의 모습을 보여주는 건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미래의 성전 환상을 보여주고 난 다음 이제 포로 생활이 마치고 포로에서 귀환한 다음에 스룹바벨은 이제 성전을 재건하게 돼요. 포로에서 귀환한 백성들과 함께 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종교 개혁 운동과 같은 신앙 개혁 운동이 에스라와 느헤미야 이러한 선지자들을 중심으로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또 시간이 사백 년 정도 지난 다음에 예수님 당시가 되고 당시 헤롯 대왕이 이 예루살렘 성전을 증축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헤롯은 성전을 증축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리새파 운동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포로로 잡혀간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순종하지 않고 지키지 않아서 그렇게 됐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잘 지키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일어난 운동이 바리새파 운동 아닙니까? 근데 이 바리새인들이 중심이 되어서 성전 운동이 일어나고 있었던 그 당시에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와 보니까 성전이 어떻게 된 거예요? 장사꾼들의 판이 되어버리고 만 거예요. 예수님은 이 성전을 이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않고 다 무너뜨려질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이 제자들에게는 너무 이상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성전을 통해서 자기들도 여기에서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러한 중요한 장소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이 성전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지리라. 이것은 완전히 무너진다는 뜻입니다. 제자들이 볼 때는 세상의 종말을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삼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이 성전을 떠나 감람산에 갔을 때에, 성전을 마주대하고 있는 그 감람산에 앉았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예수님께 나와 조용히 물었어요. 뭘 물었습니까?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어느 때에 이 성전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무너지는 이 완전한 멸망의 날이 오겠습니까? 그리고 그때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 질문에 대하여 사 절부터 팔 절까지 해서 세 가지를 말씀했어요. 너희들이 그때에는 첫 번째, 사람의 미혹을 조심해야 된다. 내가 메시아다. 내가 그리스도다. 그러한 사람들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것이다. 그러나 그러한 난리의 소문을 들어도 그 마지막 멸망의 날은 아니다. 세 번째, 전쟁과 지진과 기근과 같은 재난이 시작될 거다. 바로 그때가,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때가 이 종말의 날의 징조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은 그때에 권력자들에게 의해 핍박을 받을 것인데 너희들은 염려하지 말고 끝까지 견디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보세요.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오늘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요 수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세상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우리를 보고 그리스도인, 기독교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 교회를 생각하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빨간 벽돌로 세워진 건물에 십자가가 달려있는 그러한 것들을 생각할 것입니다. 요즘은 최첨단으로 대형화된 참 멋진 그러한 건물들이 많이 있어요. 이 교회 건물이 그렇잖아요. 그런데 오늘날 만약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내가 이 모든 건물들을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않고 다 철거해버리겠다, 없애버리겠다라고 말씀한다면 어떤 사람들이 이 말에 대해서 반발하고 어? 그럴 수 있냐고 달려들겠습니까? 그것은 교회당 건물 때문에 밥 먹고 사는 사람들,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나 장로들이나 이러한 기득권, 교회에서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이 가장 반발하지 않겠어요? 왜냐하면 이 성전 때문에 그 사람들이 먹고 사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을 그러한 입장에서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도적, 도적의 소굴을 무너뜨리셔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그 건물을 자랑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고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이것은 성전만 무너뜨리는 것은 아니라 구약에 있는 모든 그림자들, 율법의 그림자가 다 무너뜨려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구약의 그림자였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모든 것들을 십자가에서 성취할 거다. 오늘 성경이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붙들고 있는 구약의 그림자들, 내가 신앙생활이라고 하면서 붙들고 있는 것들이 혹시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의로운 행위를 붙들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도 나는 정직하다, 나는 깨끗하다, 그 의로운 행들을 붙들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그러한 모든 의로운 행위 붙들고 있는 것들이 다 무너져야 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붙들고 있는 이와 같은 구약의 그림자와 같은 신앙생활, 자기의 의를 붙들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언제 무너진다는 겁니까? 여기 오늘 예수님은 그 무너질 때의 징조, 제자들이 그것을 물어볼 때에 세 가지로 대답했다고 그랬어요. 사람의 미혹이 있을 것이고, 난리의 소문이 있을 것이고, 전쟁과 지진과 기근, 이러한 것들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것들이 시작될 것이다. 뿐만 아니라 권력자들의 핍박이 있을 것이다. 그때에 너희들은 염려하지 말고 끝까지 견디면 그 사람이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한 이 종말의 때의 징조 가운데에 사람의 미혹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보고 싶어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요. <clears throat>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오늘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권능이 뭐겠어요? 내가 교회를 얼마나 많이 세웠고 교회를 얼마나 많이 부흥시켰는지, 내가 얼마나 큰 건물을 세웠는지, 내가 얼마나 대단한 선교의 업적을 남겼는지 전부 주의 이름으로 영광을 위하여 했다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속으로는 자기의 영광 아닙니까?
오늘 예수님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속으로 내 영광을 생각하며 했던 이 모든 것, 자신의 너희들의 영광을 위해서 했던 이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게 종말에 일어날 일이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말라고 하신 이 예수님의 말씀 속에 마지막 날에 우리 인간들이 쌓아놓은 모든 업적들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그때가 그날이다. 마지막 종말의 날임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면 종말의 징조라는 것은 특별한 어떤 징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가 종말의 징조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 십자가의 사건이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오늘 미리 말씀한 오늘 본문의 이야기에 다 해당하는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미국에 있는 한 목사님이 써서 올린 글 내용 중에 일부가 참 마음에 공감이 됐어요. 이런 내용이에요. 배고프지 않은 곳을 배고픈 곳으로 정하고 아프지 않은 곳을 아픈 곳으로 정해서 모자라지 않은, 않은 곳을 모자라는 곳으로 정해서 사진 찍고 보고하고 기도까지 하지만 정작 복음은 한마디도 전하지 못하고 그것을 사역이라 선교라 보고하고 성도들이 지금 처한 형편에는 관, 관심이 없습니다. 교회와 기독교를 떠나는 수많은 영혼들 찾아가지도 못하면서 기다린다고 리모델링에 천문학적인 돈을 쓰는 교회, 성도들의 궁핍한 현실 근처에도 와보지 않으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오늘의 목사와 교회와 기독교가 되었지요. 저는 이 목사님의 이 글을 읽으면서 오늘 본문이 많이 마음에 와닿았어요. 오늘날 우리가 이와 같은 모습으로 주님을 대하고 복음을 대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에서 떠나가신 예수님, 그러나 제자들은 이 성전을 붙들고 이 성전을 굉장히 좋게 생각하는 이 대조적인 모습 속에서 오늘 이 시대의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과 우리의 신앙생활과 교회의 모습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마지막 한 주간을 지내시던 그 기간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안타까운 절규와 같은 말씀들을 마음에 하나씩 둘씩 새기는 거룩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왜 주님은 성전에서 나가셨습니까? 성전이 마음에 들지 않으셔서 나가셨습니까? 그에 비해 제자들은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까 라고 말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오늘 우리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봅니다. 우리의 어리석음과 우리의 허물을 용서해 주시고 다시 우리를 주의 말씀 앞으로 돌이키도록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견디고 이겨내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